새마을금고예요? 어, 그리고 어, 새마을 지도자에 맞아. 이거 내가 착각했어. 자, 아까 그 말씀을 헷갈리고 헷갈렸어 내가. 사회자가 헷갈렸습니다. 죄송해요. 자, 고래고래 노래자랑. 아이, 가만히 있어. 고래, 고래고래 노래자랑 오정동 편 일 위 준 십만 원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온누리 상품권. 자, 수고들 하셨고 여러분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. 여기 오디오, 어, 비디오 팀에게, 오디오 팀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를 부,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공지사항은요, 여러분들 여기 동화책이 있거든요. 어린 저 손자들한테 한 권씩.